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할인 5위입니다. 쫄깃한 현미찹쌀과 향긋한 쑥의 조화. 쑥 인절미 60개 세트를 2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전통의 맛과 건강함을 담아낸 떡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랩노쉬 슬림쉐이크 인절미 맛 14개 묶음 56% 파격 할인으로 23,880원에 득템하세요. 맛있는 인절미 쉐이크로 간편하게 건강 챙기세요. 3위입니다. 부드러운 풍미 가득한 포모나 코코렛 파우더로 달콤한 행복을 만나보세요. 4% 할인된 가격으로 800g 2개를 즐길 수 있는 기회. 코코아 라떼 등 다양한 음료에 활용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상큼한 라임 맛 젤로 젤라틴 디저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슈가프리라 더욱 부담없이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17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을 챙겨보세요. 1위입니다. 산들찬 양배추즙, 지금 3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물 한 방울 없이 순수하게 담아낸 건강한 양배추즙 60개가 31,120원에 당신의 건강을 산뜻하게 채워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